한번 각자 개인 소개해볼까요?
네, 저부터 자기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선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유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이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엄채윤입니다.
네.
혹시 저희를 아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아, 저희를 아시는 분들도 많이 와주셨는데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저희가 저희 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에버모어 엔터테인먼트에서 데뷔를 준비 중인 팀입니다. 네, 저희가 정말 오늘 버스킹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늘 저희가 정말 열심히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자리 함께 해주시고 같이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불금이니까 저희 한번 화끈하게 달려봅시다.
아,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럼 저희 한번 바로 다음 무대 보여드릴 텐데 다음 무대는 앞서 보여드렸던 두 곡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